안녕하세요. 다육여사입니다. 오늘은 잎꽂이 한 걸 며칠 전에 영상 올렸더니 많은 분들이 어떻게 키우시는지, 어떻게 키우는지 좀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하는, 어떻게 키우는지 제가 하는 방식을 이제 보여드리려고 다시 영상 찍는 거예요. 저는 다 이게 다 구멍이 없는 거예요. 전부 다. 이렇게 다 구멍이 없는 데다가 다 잎꽂이를 했어요. 구멍이 다 없답니다. 이게 구멍이 없어요. 이렇게 구멍이 없는데 여기에다 이제 흙을 거의 저는 마사토는 그렇게 많이 안 섞었어요. 옛날에는 그냥 마사토 하나도 없이 그냥 배양토에다만 화분도 그렇고 다 심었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화분에는 마사토를 좀 섞어요. 근데 이런 거는 마사토 얼마 안 섞고 거의 배양토, 마사토 한 1, 배양토 9 이런 식으로 섞었어요. 그래서 처음에 잎꽂이를 이것도 이게 프리티인데요. 얼마 안 됐어요. 현지. 이게 심은 지. 잎꽂이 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프리티. 저는 이 다육이 잎이 하나라도 나오면 안 버리고 다 이렇게 심어놔요. 아까워가지고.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잎꽂이를 해놓잖아요. 잎꽂이를 하면은 요 스프레이로 한 일주일 정도 있다 스프레이로 이렇게 뿌려줘요. 이렇게 살짝 뿌려줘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서 일주일 있다가 뿌려줘서 이 흙이 또 마르면은 일주일, 요새는 날이 더워서 흙이 빨리 마르잖아요. 그래서 한 일주일 있다 또 스프레이로 또 뿌려줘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파리가 싹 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렇게 싹들이 나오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물로 줘요. 이렇게. 이렇게. 근데 이제 이게 구멍이 없잖아요. 구멍이 없으니까 이렇게 살짝 이렇게 요 정도로 줍니다. 이렇게 준 다음에 이제 흙이 좀 마르면은 또 그렇게 주고요. 이제 이것도 이제 물 줄 때가 돼가지고 물 주는 거 이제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. 이것도 이 정도로. 구멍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이렇게 줍니다. 이렇게. 이것도 그렇고. 이것도 말랐잖아요. 흙이 지금 말랐어요. 흙이 말랐죠. 그럼 이것도 살짝 겉에만 살짝 젖을 수 있게 이 정도로만 줘요. 이 정도로. 그랬다가 또 이제 흙이 마르면 또 그 정도로 줘. 이것도 흙이 말랐잖아요, 이렇게. 그래서 이게 물구멍이 없어도 거기에 맞춰서 주면은 잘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구멍이 없는 화분이 많긴 많아요, 제가. 이런 식으로 저는 잎꽂이를 이런 식으로 키웁니다. 이제 궁금이 좀 풀리셨나요? 이렇게 키워요. 아무래도 더운 날씨니까 겨울보다는 잎꽂이가 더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얼마 안 됐는데 퍼플은 또 더 다른 것보다 더 빨리 나오고 빨리 크고 그래요. 이렇게 비치우리대도 나오고 흑괴리도 이렇게 하면은 잘 크는 것 같아요. 저는 잎꽂이를 이런 식으로 키웁니다. 그리고 물구멍 없는 이제 화분도 물 주는 것도 같이 찍어 볼게요. 이제 이것도 다 구멍이 없는 화분이에요. 다 없어요. 이제는 말라가지고 이제 한번 주고 이제 장마를 대비해서 한 번씩 주고 물기를 말려야 되겠죠. 이것도 구멍이 없으니까 이렇게 이 정도로 살짝 주고요. 요것도 천대전송도 이 정도로만 이렇게 이 정도로만 줍니다. 요거 까라솔 적심했던 건데 요건 핑크색으로 물드는 게 아니고 거리대가 아니라서 그런지 약간 어둡게 검붉은색으로 쓰네요. 이것도 물구멍이 없는 거니까 이것도 이 정도만 줍니다.
그러면 아예 밑에까지 안 내려가기 때문에 물이 고여 있다거나 그러진 않죠. 밑에까지 쭉 주면 여기 물이 고여 있으니까 습해서 안 좋겠죠. 그래서 적당히 그 정도만 줍니다. 이것도 할로윈, 흑법사인지 할로윈인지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이것도 구멍이 없거든요. 이것도 구멍이 없는 거예요. 화병으로 만든 건데 이렇게 화분으로 만들었네요. 이것도 물을 줘볼게요. 이것도 구멍이 없으니까 이 정도로만 줘요. 이 정도 주면은 물이 스며들어서 한 여기까지 뿌리 쪽까지는 가겠죠. 이렇게 항상 이런 식으로 줍니다. 맞춰가지고 많이 말랐는지 물이 잘 딱딱해졌나 봐. 잘 안 스며드네요. 물구멍을 뚫어줘 볼게요. 이렇게 줍니다. 다음 요거 청호, 이것도 구멍 없는 거죠. 이것도. 근데 이거 지난번에 물 줘서 약간 저거 한 웃자란 듯한 해요. 그래서 조금만, 조금만 줘볼게요. 조금만 줄게요. 이것도 이런 식으로 줍니다. 이건 그만 줄게요. 이거만. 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얘가 약간 웃자란 것 같으네요. 이제는 장마 때까지 안 줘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물구멍 없는 것도 이런 식으로 좀씩 물을 주고 키웁니다. 네, 이것도 구멍 없는 거거든요. 용월. 요거는 물을 안 줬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줘야 되겠어요. 이렇게. 이 정도로만 줄게요. 그러면은 밑에까지 안 내려가고 이게 약간 뿌리 쪽만 촉촉하게 졌기 때문에 습하진 않을 거예요. 저는 이런 식으로 물을 주고 키운답니다.
그래도 별 이상 없이 잘 크니까 그렇게 키우고 있어요. 오늘은 잎꽂이 물 주는 거 어떻게 물 줘서 어떻게 키우는 건지 보여드리고 또 물구멍 없는 애들 물 주는 거 찍어봤어요. 자, 오늘도 더위에 몸 조심 하시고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